자, 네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까 얘기하려고 했던 건데, 자, 제목은 외로움을 어떻게 극복하느냐에 따라 인생의 행복이 결정됩니다. 제가 한 말이에요. 제가. 제 생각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어디 책에 나와 있는 건 아니고. 근데 내가 느낀 건 뭐냐 하면, 이 썰방을 오래 했잖아요. 나름 오래 했고, 여러분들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영상도 많이 찍었고, 사연도 많이 받았고요. 질문도 많이 받았고 했는데, 제가 여러 가지 사연들 많이 하면서 제가 썰 영상만 지금 한 육, 칠천 개가 될 겁니다. 어마어마하죠. 여러분들 얘기를 가지고 한 육, 칠천 개 만든 거예요. 물론 그게 영향가 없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예. 아무튼 그런 것도 많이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사연들 많이 받으면 느낀 거는, 한국 사람들이 이 외로움이라는 감정을 나쁘게 생각합니다. 나쁘게 생각하고 많이 두려워합니다. 굉장히 두려워해요. 네. 제 방송에 남자분도 많으니까 남자분들이 좀 두려워하더라고. 흔히 그런 얘기 있잖아요. 붕어형, 나이 먹어서 결혼 안 하고 혼자 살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뭐 그런 것들 아니면 뭐가 내가 뭐, 뭐 결혼 안 하고 혼자 살아도 된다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어, 결혼 안 하고 그러면 집에 아무도 없으면 외로운데 어떻게 사나요? 고국사 당하지 않을까요? 이런 얘기 합니다. 한 번씩 합니다. 예. 뭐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 왜 그렇게 두려워하는 거야? 역으로 묻고 싶은 게. 어? 그리고 한국 사람들 좀 착각하는 게 있어요. 외로움은 혼자 있을 때만 느끼는 감정이라 생각하는 걸 많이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어. 외로움은 오로지, 예, 혼자 있을 때만, 그리고 혼자서 살 때만 느끼는 감정이다. 이렇게 인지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저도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나이가 어릴 때는. 나이가 어릴 때는 혼자서 뭐 한다는 건 정말 두려워했습니다. 그냥 내가 뭔가 모자른 것 같고 이렇게 평생 살면 정말 괴로울 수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건 내가 보니까 착각이었어요. 내가 이제 이런저런 사람들 만나 느낀 거는 사람들 사이에 있어도 외롭다는 거야. 네. 네.
어, 지금 한국인들은요, 오히려 군중 속의 고독이죠. 군중 속의 고독. 고독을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있잖아요. 그 한국 사람들 근본적으로 외로워요. 외롭습니다. 어? 한국인은요, 근본적으로 혼자 있든 아니면 누구랑 같이 있든 외롭습니다. 이걸 확실하게 아셔야 돼요. 왜 그러냐? 팩트로 얘기할게요, 여러분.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들 세상 돌아가는 얘기 밖에서 할 게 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요즘 사회에서 사람들하고 시시콜콜하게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편하게 얘기했던 기회가 많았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세요. 제가 공감주의 하면 여러분도 공감 많이 하시잖아요. 왜 공감을 할까요? 공감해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런 거 아니에요? 주변에? 내가 사람이 없는 것도 아니고 같이 지내는 사람이 없는 것도 아니고 연락하면 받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공감을 해주는 얘기를 안 해주니까 그런 거잖아. 그게 뭐예요? 외로운 거잖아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가슴속에 어떤 깊은 얘기를 한번 꺼내본 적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생각해봐. 그 얘기를 했음에도 사람들이 공감해주는 사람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세요. 별로 없어요, 여러분. 술을 마셔도 별로 없어. 보통 여러분 술 먹고 얘기하면 집에 가서 자고 일어나면 무슨 얘기했는지 다 까먹죠. 맹정신으로. 오히려 사람들이 뭔가 진심을 얘기한다거나 속마음을 전달하는 것을 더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왜냐? 요즘에 어떤 식으로도 이게 다 남겨지다 보니까 혹시나 나한테 안 좋은 쪽으로 돌아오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안 하게 되잖아. 그래서 말하는 것도 조심하게 되고 공적인 얘기밖에 안 하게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외로우게, 사람들끼리 같이 있어도 외로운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혼자 있으면 외롭고 같이 있으면 외롭지 않다는 거 전제를 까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그건 굉장히 무식한 발상이에요. 언제까지 그런 무식한 발상대로 살 거냐고. 오히려 있잖아요. 혼자 있을 때 고독보다 이 군중 속의 고독이 더 무서워요, 여러분. 이미 한국 사람들은 군중 속의 고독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여러분. 엄청나게 많이 느끼고 있는데 언제까지 이런 식으로 합리화시킬 거냐고요. 혼자 있을 때는 외롭고 같이 있으면 괜찮다. 아니, 여러분 생각해봐. 앞으로 사람들하고 같이 있을 기회가 얼마나 있을지 한번 생각해보세요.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혼자인 시간이 많아지는 거는 변함이 없어. 한번 생각해봐요, 여러분. 그 남자분들 뭐 동년배 친구들 뭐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는 뭐 평생 친구하고 뭐 서로 자주도 만나고 집에 놀러가고 그랬잖아. 지금 나이 돼보세요. 만날 수 있는지.
만날 기회를 만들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봐. 어, 내가 만나고 싶어도 그 친구가 거절하면 만날 수 없잖아요, 여러분. 왜냐, 각자 일하고 바쁘니까, 각자 서로의 고충이 있으니까, 서로 떨어져 살고 환경도 다르다 보니까. 그리고 어, 나는 결혼 안 했지만 내 친구 중 한 명 결혼했잖아요. 결혼하면 여러분 마음대로 만날 수 있습니까? 못 만나잖아요. 그래서 나이가 먹으면 혼자인 시간이 많아져요. 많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자분도 마찬가지예요. 남자분도 그렇고 이건 뭐 남녀 구분이 없어요. 그럴 때마다 나 외롭다, 힘들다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청승맞게. 저는 한국 사람들이 문제가 뭐냐, 외로움을 너무 부정적으로 보고 이걸 어떻게 내가 극복을 할 생각, 내 것으로 만들 생각보다는 무조건 피하고 도망가고 어? 안 느껴야 잘 사는 거라 생각을 해요. 근데 외로움은요, 제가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죽을 때까지 느끼는 감정이에요. 죽을 때까지. 우리가 생명이 다하는 한은. 음. 이거는 한국 사람만 느끼는 게 아니라 다 느끼는 거예요. 이거는 친구 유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친구가 많아도 느껴요, 여러분. 연락할 사람이 많아도 느낀다고. 뭐 팔로우 유무하고 친구 유무가 이거를 뭐 외로움을 그 가늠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생각해봐. 나이 먹으면 솔직히 뭐 사람 만나는 거 귀찮잖아요. 그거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이상한 게 아니에요. 왜냐면 사람 만나봐야 피곤하고 돈 쓰고 뭐 얘기해봤자 뭐 별로 힐링 되지도 않은 얘기나 하고 자존심이나 긁고 그런 일이 많아지다 보니까 사람 안 만나잖아. 그럼 혼자 있는 시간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봤을 때? 한번 생각해봐요. 여러분 저번 주만 하더라도 추석이지 않습니까? 추석날 살가운 얘기합니까? 무슨 살가운 얘기야. 날카로운 얘기만 하지. 그래서 여러분 어떡합니까? 피씨방으로 도망가잖아요, 혼자서. <laughs> 어? 안 그러면 이제 명절날 집에 안 모인다거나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외로움을 잘 극복해야 돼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점점 가면 갈수록 우리가 뭐 이렇게 편하게 만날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이게 누구도 마찬가지야. 나만 그런 게 아니에요. 근데 이 한국 사회라는 게 뭔가 외로움을 굉장히 안 좋게 얘기를 해요. 언론이나 미디어에서. 특히 한국 사람들 언론 미디어에 또 지배당하잖아. 그러다 보니까 외로움은 그냥 나쁜 거예요. 한국 사회에서. 나쁜 게 아니야. 인간의 기본적인 감정 중에 하나예요. 감정 중에. 그래서 어떤 재밌는 것을 하더라도 나이가 먹으면 외로운 게 정상이에요. 여러분 게임 같은 걸 한다거나 영화를 보더라도 외로움이 남아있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외로움을 어떻게 내 편으로 만드느냐, 극복하느냐, 이게 중요해. 외로움을 극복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나에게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것입니다. 네. 나 자신한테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것. 취미생활. 운동 같은 것도 그렇고 자기개발 같은 거. 네. 요즘에 이제 가을이잖아요. 이제 가을이니까 필사 같은 거 하거든요. 제가 전에 필사 얘기했죠. 필사가 뭐냐면 뭐 시나 이제 책 같은 거에 어떤 좋은 구절이 있으면 그걸 이제 내가 옮겨 적는 거예요. 뭐 캘리그라피처럼 뭐 그런 것들. 그러니까 나에게 다른 사람 필요 없고 나한테만 집중할 수 있는 게 뭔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근데 한국 사람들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문제가 뭐냐면 한국 사람들은 마땅한 취미가 없어요. 남자분들 취미 뭔지 아십니까? 술 마시는 거. 사람 만나는 게 취미야. 근데 지금 이제 언택트 사회 되면서 술 마시고 사람 못 만나잖아. 그래 외롭다고 하잖아. 근데 오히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이 언택트 사회를 즐기는 사람들도 꽤 많이 있어요. 말은 안 할 뿐. 그분들은 즐긴다고 얘기 안 할 뿐 오히려 언택트 사회를 반기는 분들도 꽤 많았습니다. 그거 아십니까? 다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에게 집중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확실하게 깨닫는 게 중요해. 자꾸 사람한테 의지하거나 남들이 하는 거 찾는 게 아니라, 어? 우리나라 사람들도 하나 또 특이한 걸 얘기하자면 취미가 다 거기서 거기야. 취미가 거기서 거기에요. 운동 같은 것도 거기서 거기잖아. 어? 남들이 하는 거하고 남들이 뭐 하는 거 내가 좋아하면 모르겠지만 내가 좋아하지 않는 거라면 남들이 하는 거 굳이 따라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좋아하는 걸 해야 돼. 내가 원하는 걸. 내가 잘하고 오래 할 수 있는 걸 해야 됩니다. 남들이 하는 거 따라하기만 하면 며칠 하다가 질려가지고 안 하게 돼요. 그런 경우 진짜 많아요, 여러분. 중고나라 같은 데 가보면 뭐, 뭐 그런 것들 많잖아요. 뭐 운동, 뭐 해, 아령 같은 남들 따라하는 거 하다가 자기가 안 맞으니까 그냥 되팔아버리는 거. 헐값에. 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거래. 내가, 내가 좋아하는 것. 남들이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것. 남들이 좋아하는 거는 나하고 크게 상관없어요, 여러분. 내가 좋아하는 게 남들이 좋아하는 건 모르겠는데 남들이 좋아한다고 해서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확실하게 알아야 돼요, 여러분. 남들이 대세라고 하는 것들은요, 나한테 대세가 아닐 수 있습니다. 보통 한국 사람들 기본적으로 주변에 대세다 많이 한다고 하면 그건 나한테 의뢰 맞는다고 생각해요. 그 굉장히 좀 일차원적인 생각 아닙니까? 다른 사람한테 맞으면 나한테 맞다. 신체 구조나 생각하는 게 다 다른데. 다릅니다. 각자 달라요. 좋아하고 집중할 수 있는 게. 그래서 내가 집중하고 뭔가 좀 몰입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를 잘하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그걸 잘 알고 있어요. 제가 방송에서 여러분들한테 외롭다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까? 한 번도 없죠. 그렇다고 제가 외로움 못 느끼는 게 아니에요. 근데 저는 외로움 못 느끼게끔 합니다. 왜냐하면 저를 좀 쥐어짜거든요. 나름 내가 하고 싶은 시스템대로 움직이려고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외롭다고 좀 덜 느끼는 편이에요. 오히려 나이가 들어서 덜 느끼는 편이에요. 오히려 내가 이십 대 때는 좀 많이 느꼈어. 외롭다는 것을. 네. 여러분, 대세에 따르는 거는요, 오히려 외로움을 증폭시키는 겁니다. 남들이 하는 걸 따라하면 증폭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외로움이 해소가 안 되는 거야. 우리나라 사람들이 외로움을 극복을 못한 이유 중에 하나가 남들이 하는 거를 자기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자기가 좋아하는 건지 따지지도 않고 그냥 의뢰 따라하는 거예요. 의뢰 따라하다 보니까 며칠 하고 재미가 없고 힘들어가지고 그만두게 되고, 그러면 외로움을 극복하러 왔다가 외로움이 증폭되는 현상을 겪게 됩니다. 그러니까 해결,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내가 먼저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고 내가 하고 싶은 게 중요한 거예요. 남들이 많이 하는지 그 다음 문제예요. 내가 좋아하는 걸 해야 힘들어도 극복할 수 있고 오래 할 수 있습니다. 남들이 좋아하는 거라면 맨 처음에 남들이 많이 하니까 의뢰 따라하는데 며칠 하다 보면 재미가 없거든. 내가 원래 좋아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러면 안 나가게 되고 안 하게 되고 귀찮아하게 되고, 그러면 이제 창고에 처박히게 되고. 네. 그래서 보면 왜 당근마켓에 운동복 같은 거 굉장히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 뭐겠어요? 남들이 하는 거 따라하다가 힘들고 자기가 마음에 안 드니까 귀찮으니까 팔아버리잖아. 내가 하고 싶은지를 스스로에게 많이 물어보는 게 중요해요. 그렇죠. 나에게 관심을 많이 가져야 돼. 우리나라 사람들은 남들한테 관심을 많이 가지는데 정작 자기 자신한테 관심이 없어요. 남들한테 관심 많이 가진다 한들 그 남들이 알아주지 않습니다. 내가, 내가 내 자신한테 그 관심을 가지는 건 적어도 내가 알아봅니다. 나만 알아볼 수 있어. 남들은 알아볼 수 없지만.
남들이 뭐 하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 뭐 하고 싶은지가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외로움을 극복하는 방법을 각자 만드셔야 돼. 외로움을 극복할 줄 알면 혼자 살아도 힘들지 않고 우울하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외로움에 대한 이미지를 좀 바꾸는 것이 필요하고요. 자, 그, 잘 각자의 방식으로 극복을 할 줄 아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꾸 남들 얘기하는 거 자꾸 귀담아 듣지 마시고, 자꾸 그런 것도 따라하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정작 원하는 거, 하고 싶은 거를 예, 꾸준히 하시고 반복적으로 하시다 보면 혼자 있는 시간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을 거예요. 음. 아, 생각해봐 여러분. 그 남들 따라하는 거 백날 따라해서 얻는 게 없잖아요. 얻는 게. 얻는 게 있으면 따라해야 되는데요. 얻는 게 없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그럼 이게 뭔가 잘못됐다는 거잖아요. 근데 왜 잘못됐다는 거 못 느끼는 겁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각자의 외로움을 각자의 전략과 각자의 방식대로 잘 이겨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다가온 미래를 뭐 혼자 살더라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게 이제 맞이하거나 즐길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각자한테 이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상으로 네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